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자, 우리 천재 공통수학 102강이고요. 자, 나머지 정리와 인수분해 중단원 점검하기입니다. 자, 우리 1번에 이제 미정계수 결정법이 나왔는데요. 자, 이거는 뭐 수치대입법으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 지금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이거랍니다. 그럼 너희들 이거 전개하면 자, x제곱에 2배, 2x제곱, 2배 띵띵, 마이너스 2x의 2배, 마4x 전개하면 1, 2배 하면 2가 되죠. 거기에 6x, 그 다음 마이너스 6, 그 다음 마이너스 이렇게 만나게 되면 자, 이 친구가 결론은 얘가 되는 거죠. A값. 그치? 그 다음 요거 계산하면 2입니다. 걔가 얘가 되겠죠? 그 다음 요거 쪼르륵 더하면 얘가 뭐가 돼? C가 되겠죠. 이걸 우리가 계수 비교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A 값은 자 2가 될 거고 B 값은 2고 C 값은 마5 이렇게 하는 거를 우리가 미정계수 결정법의 자 계수 비교법이라고 하죠. 그리고 자 항등식 상태에서 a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인데 이거를 우리가 방정식으로 보면 자 2a분의 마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도 되지만 이걸 항등식 상태로 보면 a가 0이고 b가 0이고 c가 0이어도 성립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 잘 보면 뭐 x제곱 뭐 x, 자 뭐는 0 이렇게 놨잖아. 그럼 이 아저씨 상태에서 자 x제곱 앞에가 계수가 0이 되면 a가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가 0 되면 b equal 2c죠. 그 다음에 나머지 상수항 요 자리가 b 풀 c 마 3이 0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됐어요? 항등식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된다고. 자, 이 둘을 연립하면 b와 c 값이 나오겠죠. 그럼 b 값은 2가 될 거고 c 값은 1이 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laughs> 계산하는 방법도 있더라. 그 다음, 자, 우리가 앞에서 다항식의 나눗셈을 했는데 나머지가 궁금할 경우에는 나머지 정리라는 걸 쓰죠. 자, 우리가 2x 3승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을 2차 이상으로 나누면 직접 나누기 해야 되지만 누구로 나누래? 얘로 나누래. 그러면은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나올 거고 요 자리에 뭐가 달라붙는다? 나머지가 달라붙게 된다고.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수치대입법에 의해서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몫이 궁금하지 않잖아. 여기서 지금 나머지만 구하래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2, 마3, 마3, 풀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가 계산돼? 나머지가 마7로 연결이 되죠. 그러면 이번엔 식 쓰지 말고 자, 이 3차를 얘로 나눠서 나눈 나머지래요. 그럼 x에다가 2분의 1 넣으면 되잖아. 그럼 여기다 2분의 1 넣으면 2, 2분의 1의 3승, 마3, 2분의 1의 제곱, 풀 3, 2분의 1 더하기 1 하시면 뭐가 됩니까? 나머지가 툭 튀어나오겠죠. 이거 계산하면 답은 2가 됩니다.
됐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갑자기 x3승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을 이거로 나누어 떨어졌대요. 따지고 보면은 얘로 나눴을 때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0이었다 이런 얘기야. 이래도 2를 넣으면 만족하면 되잖아. 자, 2를 넣으면 8풀 4a 풀 2풀 6이 뭐가 되면 돼? 0이 되면 되죠. 자, a가는 1차 방정식입니다. 그럼 얼마가 돼요? a가 마사가 되겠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우리 인수분해인데요. 다음을 인수분해 하래. 지금 여기 잘 보면 항이 6개고요. 잘 보시면 제곱, 제곱, 제곱이 3개가 나오죠. 그러면 뭐 제곱하면 x제곱 되니? x. 뭐 제곱하면 2y. 뭐 제곱하면 3z의 제곱이잖아. 그랬는데 원래로 플러스로 했으면 2배 띵띵, 2배 띵띵, 2배 띵띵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잖아. 누구만 플러스야? zx. 자, 얘와 얘 관련된 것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마이너스지. 그때는 y에다가만 마이너스를 주면 돼요. 자, 이렇게 둘이 곱해서 2 곱해봐. 그러면 얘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곱해서 2배 해주면 얘 나오죠. 자, 이렇게 둘이 곱해서 얘 해주면 요거 나오잖아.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의 대원칙은요, 곱셈 공식의 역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 잘 보시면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고 x, y가 섞이면 아, 항 두 개짜리 3승하면 되는구나. 뭐 3승하면 x, 뭐 3승하면 2y. 부호가 풀마, 풀마 나왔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3번 조금 이따 하고 4번 먼저 하면요. 자, 지금 몇 차입니까? 4차죠. 자, 3차죠. 자, 우리 3차를 인수분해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 조립제법이에요. 그러면 1, 마 3, 마 4, 12 이렇게 되죠. 자, 얘네들을 쪼르륵 더해서 0이 안 되면, 자, 우리 이거 조립제법 할 적에 이 친구의 풀마 약수 가지고 하잖아. 그러면은 12의 약수인 1, 2, 3, 6, 10이니까 풀마 1, 풀마 2, 풀마 3, 풀마 6, 풀마 12가 여기 올 수 있어. 그런데 얘네들을 더해서 0이 안 나오면 0이었으면 만약에 0이었다라고 하면 1이 반드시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 그 다음 약수로 넘어갑니다. 근데 여기 마마가 보이니까 양수 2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떨어져 1, 1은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죠. 그럼 마이너스 10이 되면서 이렇게 툭 사라지잖아. 그러면 일단 이 아저씨가 1차적으로 x-로 인수분해가 된 상태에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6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그래놓고 요 아저씨 보면 우리 중학교 3학년 대표적인 인수분해 형태잖아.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돼? x 마3, x 풀 2로 인수분해 되고 원래 x 마이너스 2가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놓고 우리 <laughs> 곱셈 공식 중에 지금 이 3번이 되게 뜬금없는 놈이 하나가 나왔는데, 자, 이거는 4차를 만났을 때 우리 복 2차식이라는 형태. 자, 만약에 x4승 마이너스 4x 3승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됐어. 그럼 내가 x제곱을 t로 놓으면 이 친구는 t제곱 마이너스 4t 풀 3이 되면서 눈에 보이는 인수분해잖아. 우리 중학교 3학년 실력으로 되잖아. 이 친구 어떻게 돼요? t마 1, t마 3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시 되돌려 놓으면 x제곱 마이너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3이고 이 친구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합차 공식. 얘도 마찬가지로 생각해봐. 제곱해서 3 되는 숫자잖아. 풀마 3. 그러니까 이 친구도 x 마이너스 루트 3, x 플러스 루트 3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그런데 이 친구를 내가 복이차식으로 턱 해봤는데, 복이차식으로 해서 치환을 해서 해봤는데 이 친구 어떻게 됩니까? t제곱 마이너스 11t 플러스 1. 어? 눈에 안 보이잖아. 그러면 이 아저씨는 강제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로 유도를 하는데, 요거 할 적에 필요한 게, 자, 우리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뭐냐면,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네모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친구의 절반 마3에 그거의 제곱인 9가 있으면 돼요. 그럼 이 친구는 x 마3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요. 반대로 할 적에는, 자, x제곱 네모 x 플러스 16이야. 이 친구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제곱해서 16 되는 수다. 풀마 4 있잖아. 그거의 두 배인 풀마 8이 여기 있으면 플러스 8이면 x 풀 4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자, 마이너스 8이면 x 마 4의 전체 제곱이 될 거야. 자, 그래 놓고서 이 아저씨를 보면은 치환을 했는데 그 모양이 아니야. 그러면은 x 4승, 자, 플러스 삐리리 x 플러스 1 이렇게 됐을 때, 자, x제곱 앞에 지금 여기가 원래 x제곱 x로 했는데, 자, 지금 복이차식의 형태예요. 제곱해서 1 되는 숫자야. 그러면은 풀마 1이 있고요. 그거의 두 배가 여기니까 풀마 2가 올 수 있어. 그럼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붙였다고 치자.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 잘 봐봐. 얘랑 같니? 그러면 여기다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9x제곱을 더 해줘야 되잖아. 그럼 얘네 둘이 만나면 11, 마이너스 11x제곱 되는 거 보이지? 그럼 이 친구가 x제곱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빼기 3x의 전체 제곱이잖아. 어떤 놈 제곱 빼기 어떤 놈 제곱이잖아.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어떤 놈 빼기 어떤 놈. 그 다음 어떤 놈 더하기 어떤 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laughs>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자, 내림차순으로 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에, 자, 이 뒤에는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래놓고 답지를 보면요, 이 친구에서 멈춰 있어요. 자, 여기서 더 할지 말지는요, 이 다음 단원을 좀 배워야 되는데, 우리 중학교 수준으로 이 아저씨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러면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인수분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멈추시면 됩니다. 됐어요? 만약에 여기 나온 꼬라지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으면 너희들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로. 이런 경우는 눈에 보이는 거니까 끝까지 해주시고, 그게 안 되는 경우에는 자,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나중에 우리 다음 단원 복소수나 2차 방정식을 배우고 나면 자, 무조건 인수분해가 다 가능해집니다. 됐어요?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서 멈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갑니다. 5번 문제 볼게요. 자, 우리 미정계수 결정법에 자, 뭐냐면 자, 수치 대입법에 해당되는데 식이 이렇게 된 거랑 자, 이렇게 된 거랑 뭐가 돼? 같대요. 됐어요? 그러면 <laughs> 성급하게 전개해서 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 잘 보면 여기 x-1 보고 여기 x-1 가지고 있는 거잖아. 이 x제곱 마이너스 1이. 그치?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x-1, x 플러스 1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x에다가 1 넣어보고 얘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x 플러스 1이 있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보고, 그 다음에 얘 때문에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고 계산을 해보는 거야. 그러면 1 때려 넣겠습니다. 자, 1을 탁 넣는 순간 이 식이 사라져 버리죠. 여기다 1 넣으면 여기가 0이니까. 그럼 이쪽에 3, 풀 1, 풀 2가 될 거고요. 여기다 1 넣으면 사라져 버리죠. 1 빼기 1이니까 0이니까 b가 상관이 없어지잖아. 여기다 1 넣으면 2, 1 넣으면 뭐가 돼요? 6이 되면서 6c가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정확하게 뭐가 나와요? C 값이 나오게 되겠네. 자, 이번엔 마이너스 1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 넣으면 마2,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가 돼요? 1이죠. 거기에 뭐 곱해? A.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3, 마 1, 풀 2 이렇게 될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뭐가 돼요? 0이 빡 돼버리죠. 그럼 여기서 뭐 나오겠니? A 값이 계산돼서 나옵니다. A 값 2. 그 다음 마이너스 2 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넣으면 사라져 버리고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4, 3, 12 빼기 2 더하기 2는, 자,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놓자. 그러면 마이너스 2의 제곱 4, 1 빼는 거니까 3b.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넣으면 사라져 버리죠. 그럼 여기 뿅뿅 되면서 b 값이 4로 계산이 되겠네. 지금 선생님이 한 게 수치 대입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내가 px를요, 누구로? x 플러스 1로 x 마이너스 3에, 자, 요걸로 나눴대. 그럼 당연히 몫이 나올 거고 나머지는 3x 마이너스 5가 됐대요. 자, 말을 식으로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 놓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자, 마이너스 1을 넣게 하면 얘는 사라지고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마팔이 될 거고 3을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다 3 넣으면 사라지고요. 여기다 3 넣으면 9 빼기 5니까 얼마가 돼요? 4가 되겠죠. 그래 놓고 자, 이 형태에 현혹되지 말고 얘를 누구로 나눴대? x-2로 나눴을 때 자, 몫이 나올 거고 그때 나머지 구하래. 자, 1차로 나누게 되면 얘가 몇 차인지 상관없어. 이 형태가 뭐가 됐든 간에 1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상수 또는 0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자, 몫이랑 상관없는 거니까 여기다 2를 넣으면 자, 여기다 2 넣어봐. 여기 동급 x니까 여기다 2 넣으면 여기도 2 넣어줘야죠. 그럼 4마 1이니까 3이 될 거고, 자, 여기다 2 넣으면 사라질 거고 나머지로 바로 연결되잖아. 근데 위에서 찾아놨어. 자, P3이 얼마다? 4라고 해놓은 거 아니야. 그치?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px를 자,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고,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0이라는 얘기죠. Px를 자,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렇게 된대. 그러면 q, 자, 나머지는 4x 마이너스 5죠. 자, 우리가 자, 어떤 식을 다른 걸로 나누는데 이 몫이 같을 수 있니? 그럴 때 q1x, q2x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나 말해 저래나 자, 내가 얘를 얘로 나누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을 거야. 그러면 0이 될 거고, 자, 얘를 얘로 나눴어. x에다가 2 넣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도 2, 여기다 2 넣고 사라지고요. 여기다 2 넣으면 8 빼기 5니까 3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내신에서 아주 유력하게 나온 후보죠. 자, 몇 차가 됐든 간에 2차로 나누게 되면 px를 2차로 나누면 여기가 몫자리고요. 나머지는 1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ax 플러스 b로 놓고 봅니다. 그러면 니네 이 아저씨 잘 보면 얘들아 미지수가 두 개니까 여기 정보 두 개 준 거야. 뭔 소리 되지? 자, 그래 놓고 x에다 마이너스를 넣습니다. 자, 그러면 p 마이너스 1은 여기는 사라지고 여기다 넣으면 마 a 플 b가 되죠. 걔가 지금 현재 0이래. 0. 그 다음 이번에는요 2를 넣겠습니다. 자, 그럼 p2는 여기 사라지고요. 2a 플 b가 내주겠죠. 그 친구가 3이랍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연립하면 a 값 나오고 b 값 나올 거 아니야. 해봤더니만 a1, b1이래요. 자, 문제에서 나머지 구하래. 나머지 내가 이렇게 놓은 거 아니야. 그러면은 1x 플러스 1이 돼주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어서 갑니다. 자, 이 아저씨를요, 인수분해를 하면 요런 꼬라지가 된대요.
지금 이 아저씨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있나봐. 어찌 되었건 간에, 자, 이 아저씨를, 자, 우리가 4차를 만나면 방법이 많아요. 치환, 유형 1, 유형 2, 그 다음 복이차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조립제법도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4차를 만나게 되면. 지금 대놓고 보면 이 아저씨는 치환 유형 1인데요. 이렇게 공통 부분이 보입니다. 자, 공통 부분이 보이면 묶어라가, 자, 이렇게 되면요. 공통 부분이 보이면 치환을 해라가 됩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를 내가 대문자 x로 치환하면, 자, 이 아저씨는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x의 8, 마이너스 11 이렇게 될 거고요. 전개하면 x제곱 2배 띵띵 마4x에 얘 만나니까 마6x. 자, 이 친구 제곱하면 4. 그 다음에 얘랑 만나면 마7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를 놓고 보면 우리 x 마7, x 풀 1 이렇게 인수분해야 되잖아. 됐어? 자, 그래 놓고 우리 치환을 하게 되면 되돌려 놓기야. 다시 얘를 넣으면 x제곱 플러스 2x, 자, 마이너스 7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2x 풀 1이 되잖아. 얘가 뭔데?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그 뒤에 x제곱 플러스 2x 마7 이렇게 달라붙으니까 얘 보다가 얘 봐봐. 얘가 요 부분이면 얘가 얘를 차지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px는 뭐가 됩니까? x제곱 플러스 2x 마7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이번에는 얘를 얘로 나눴는데 나누어 떨어졌대요. 그때 상수 값을 a라고 한답니다. <laughs> 그럼 너희들, 자, 4x 3승 마이너스 4x 제곱, 실제로 이거 쓰는 게 좀 유치하긴 하지만 이 아저씨를 2x 플러스 1로 나눴더니만 나누어 떨어졌대. 그럼 x에다 뭐 넣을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 넣을 거 아니야. 그러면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3승 마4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마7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a 한 개 뭐 돼야 돼? 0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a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그치? 이 친구를 인수분해 하래. 얘를 인수분해 하래. 그럼 이거 잘 보시면, 자, 4, 마4, 마7, 마2. 자, 이미 얘로 나눴는데 나눠 떨어졌다는 얘기가 얘가 얘로 인수분해 됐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 친구 뒤에 마이너스 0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가 그냥 0 나올 거야. 그러면 4 떨어지고요. 곱해서 올라갑니다. 마2, 마6, 3, 마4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2 되면서 탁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이 앞단원이죠. 조립제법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얘를 얘로 나눴을 때도 몫이 이렇게 되는 모양처럼 나오지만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눠서 얘를 얘로 나눠도 이 모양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자, 4x 3승 빼기 4x 제곱, 그 다음에 마7x 플러스 a래. 이건 아까 찾았잖아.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을 때 2x 플러스 1로 나누게 되면요, 요 아저씨 앞에 계수, 자, 걔를 2로 나눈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이 아저씨의 몫이 됩니다. 조심해야 되고요. 자, 인수분해 마저 하시면 얘 눈에 보이는 인수분해잖아. 우리 중학교 수준에. 그치? 그게 어떻게 됩니까? 2, 1, 2, 1. 여기다 마이너스 줘버리면 되죠. 그럼 이 아저씨가 어떻게 되는 거야? 2x 플러스 1, 2x 플러스 1, 요거 남았으니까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자, 갑시다. 그 다음은, 자, 우리, 아이고, 흔들렸네. 내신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뭐냐면, 자, 이 아저씨를 굳이 요렇게 표현을 했대요. 여기다 한번 다시 쓰면요. A0, A1x-1, A2x-1의 제곱, A3x-1의 3승 이런 식으로 나가서 A8x-1의 8승 이렇게 표현을 했대. 너희들 이거 전개하면은 8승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8차식을요, 8차식으로 표현한 것 뿐이야. 됐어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 이 아저씨에서 계수들을 끄집어내려. 여기 A0, A1, A2. 그러면 x에다가 1을 넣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됐을 때 x에다가 2를 한번 넣어볼게. 그러면 얘는 x에다 넣을 게 없으니까 얘는 여기다 2 넣으면 2의 8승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4승 더하기 1이죠. 왼쪽에 2 넣었으니까 오른쪽에 2를 싹 다 넣을 거야. 그럼 여기 A0는 그냥 올 거고요. 여기다 2 넣어봐. 2마 1이니까 1이잖아. 그러면 A0, A1 여기도 2 넣으면 A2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 A3, A4 해서 A8까지 나올 거야. 우리 센스를 발휘하면 이 바로 앞에 A7x-1의 7승 있을 거다. 자, 그런데 지금 얘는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여기 잘 보면 A1, A3, A5, A7이잖아. 자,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x는 0 넣을 거야. 자, 여기다 0, 0 넣으면 여기 1이죠.
그럼 여기다가 얘는 그대로 올 거고요. 자, x에다 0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1. 자, 여기다 0 넣으면 a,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a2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 다음 빼기 a3 나올 거고요. 자, 더하기 a4 나올 거고 도도도도 해서 마지막에 자, 봐. 여기다가 0 넣으면 마이너스 1의 8승이니까 1이잖아. 그럼 여기 a8이고 그 앞에가 a7이 돼줄 거야. 그래 놓고 이 식을 기역, 이 식은 니은으로 보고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줄 거야. 그러면 건너뛰기라고 하는 놈이 발휘가 돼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 뭐 할 거냐면 기역에서 니은을 확 빼버릴 거야. 자, 보자. 그러면 이 아저씨는 2의 8승. 자, 2의 8승 256에서 자, 뭘 빼래요? 2의 5승 빼기 32. 1, 1은 빼니까 사라질 거 아니야. 그래 놓고 빼봐. A0에서 A0 빼면 사라지죠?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어떻게 돼? 2A1이지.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사라질 거고요. A3에서 마이너스 A3 빼면 2A3인데 묶으면 A3. 규칙성 찾으면 A5, A7이 될 거라고. 내가 구할 게 여기 덕하니 앉아있네. 됐어요? <laughs> 결론은 뭐예요? 256에서 32를 뺀 거에다가 4, 2, 2. 2로 나눠주면 뭐가 됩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A1, A3, A5, A7이 돼주겠네요. 그럼 이 아저씨는 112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10번 문제는 별표 2개를 칠게요. 내신에서 아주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됐어요? 각종 문제집에 다 있는 내용이니까 자, 꼭 좀 터득해 주시길 바랍니다. 효쌤입니다.